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마검 탈출 맵을 한번 해볼 건데요. 제작자는 킴디님, 표지판을 꼭 읽어주세요. 자, 빨리빨리 갑시다. 마검 탈출 맵 제목 마검왕, 규칙 블록 파괴 금지, 크리에이티브 금지, 방송 가능, 리뷰하시는 블로그 댓글로, 무단 배포 금지, 부당 수정 금지, 양털 발광석 파괴 가능. 자, 0.14번점입니다. 먼저 가지 마세요. 이곳이 마검왕이 살고 있다는 곳인 것 같은데 마검왕은 부자군. 하하. 응? 문지기가 문을 지키지 않고 있네. 그러면 그냥 가면 되지. 오, 정말 고급스럽군. 여기 상자네. 야, 가지 말랬지. 상자네. 그리고 꼭지점에 발광석이랑 양털?
잠시만.
마검왕은 어디 갔지? 나 좋았어, 내꺼. 예. 야야야야야, 일로 와, 일로 와. 응, 아니야.
진짜 짜증.
보여. 예. 빠야. 아, 떨어졌다. 아, 떨어졌다.
이거 노랑
스폰 포인트는 가능하게 때문에. 스폰 포인트 가능하게 할까요?
아니요, 마음대로요.
스폰 포인트 가능합니다. 저는 영상자니까. 아, 이거
나는 못하게 하고.
네가 마음대로 하라며. 아, 비켜봐!
나는 연산자 아니야.
이거 킬할 수도 없고. 아, 정말.
아, 이거 연산자 아니라서 난 못해.
야, 나는 마검 들고 있어서 죽지도 못해. 아!
연산자 해줘.
안 돼, 안 돼.
아,
아! 똥구방거야, 우리 왜 이렇게 못하니? 꼼수 쓸까?
꼼수?
응, 꼼수 쓰자.
그래.
아, 먹어봤어. 기다려봐. 응?
어? 어?
아니야. 아!
못 가.
응, 아니야.
우리 왜 이렇게 못하니, 점프맵? 야, 그리고 하나도 재미없어.
야야야야야.
왜?
블럭 설치해, 블럭 설치해.
기다려, 나 블럭 3개 있어.
양털 설치해, 양털.
너 설치해.
빨리 와, 빨리.
한 칸 한 칸 갈 때마다 스폰 포인트 해야 돼.
아, 나는 못했단 말이야.
응, 너 하지 마. 아, 세 칸짜리 못해. 야, 나 몇 번 말하니. 나 마검 들어서 스폰 포인트는 했지만 그게 안 된다고, 그거.
뭐.
아, 죽지 못하잖아.
상자 좀 해달라고.
영상자?
아, 어.
그래, 해줄게. 어딨냐, 여기. 해놨어.
음.
응.
아.
<laughs> 야, 죽어도 거기 하나. 야! 야. 여길 때 내가 밀어줄게. 해봐. 자, 뛰어봐.
빨리.
하나, 둘, 셋 하면 뛰어.
하나.
둘. 아, 야.
아, 죽여, 나 죽여, 나.
둘.
나 죽여, 나 죽여.
내가 너 죽여서 TP할게.
어.
나 거기까지 갔었는데. 야, 순간이동 할 거야. 됐다. 너 먼저. 아!
왜?
떨어졌어.
아. 음. 아.
얘 너무, 아! 뭐냐, 여기?
나 죽여, 나 죽여.
여기. 이거 상자는 왜 그냥 동그란 거야?
이거 그냥 갈 때마다 그 블럭 설치하게.
응, 상자 캐지 마. 아!
응?
더 쉬워졌다고 한다. 블럭 2개 더 있다?
그래?
응. 아. 설마 한 칸짜리 점프를 못하겠니? 비켜봐. 따라라따. 어때?
아, 한번 해볼게. 저기 있다.
아!
TP해도 돼?
떨어졌어. 너 죽여줄게. 빨리 빨리. 됐지?
응.
Yes.
아, 죽고 싶다.
아! 뭐야 위에! 저런 거 있었단 말이지. 아, 블록 설치할 걸 그냥. 에이. 너무 재미없으니까 순간이동하고 올게요.
나.
네, 이렇게 왔는데요.
아, 진짜 짜증나.
알라는 저기 떨어져서 계속 죽고 있어요.
아니. 아, 진짜 짜증나, 진짜.
어떡해. <laughs> 나 너무 잘 써잖아. <laughs> 자, 나를 만나기 위해서 여섯 관문을 통과하라.
싫은데, 싫은데.
응, 너 방문자. 일단 1광문을 점프맨이니까 2광문으로 올라가면 된다.
아니, 왜 그러냐고, 나한테.
마검왕을 만났으니까 어쩔 수 없지.
나빴어.
야, 뱀, TP? 시켜줄까?
됐어. 짜증나.
응, 네 힘으로 올라와.
흙으로 저렇게 막아놨는데 어떡하냐.
날씨, 야, 와, 시간 맞춰. 아, 잠 깨울 때까지 난 깨면 안 지고. 왜 저래?
인성이란 못
어? 지금 영상 계속 올라오고 있으니까 무슨 말 잘못하면 처음부터 다시.
예.
네, 잘못하면. 아싸.
아, 진짜.
어떻게 해야 돼?
뭐가? 뭐?
들어봐.
어, 드롭해.
아.
성공했어?
아, 죽었다. 아, 죽었다. 아, 아깝다. 야, 뭐하냐?
응? 점프를 깨고 있잖아.
잘게. 아.
아, 진짜 짜증나네.
응. 아. 계속 죽는, 지금 계속하기예요. 똑같은 거 반복 아니에요! 아, 진짜 아까워. 아, 뭐냐, 이거.
높은 거 봐.
나 살았어!
아, 진짜. 아, 왜 나한테 그러냐고, 진짜 짜증나. 다 TP 하고 싶어.
TP하지 마라.
아, 왜?
야, 나 마검 잃어버렸어. 어떡해?
어, 수고링.
난 나를 못 믿는구나. 넌 나를 못 믿는구나, 진짜. 바보네. 여기 다 있는데. 야, 활이 없어, 활.
아, 잘 찾아. 아, 저거 깨고 싶어.
캐지 마.
낄 거야.
응, 캐. 아, 이거 물양동이가 안 먹어져요. 어떡해?
응.
이렇게 해야지. 지금 점프를 깨고 계시나요?
아니, 너 때문에 어떡하냐고.
아싸, 아싸. 일로와, 일로와. 나 한번 TP하게 해줄까?
됐어.
그거 오지 마던가.
그래.
네, 일단 마검 탈출맵 저 혼자 깨는 걸로 할게요. 아, 네, 활 엄청 좋은 건데. 블럭 캐지 말랬는데? 블럭.
아, 이거 흙 뭐냐고.
야, 여기 있네. 아, 나 영역 못 찾는 줄 알았더니.
말고 싶어.
네, 번호 가세요. 마검왕. 오, 꽤 잘하는 건 3단계는 인내심이 필요할 거야. 이런 젠장. 마검왕, 천재라면 1분 안에 깰 수도.
야, 잠깐만. 나 갇혔어.
네, 검 있어요.
잠깐만, 갇혔어.
네, 다음 검 있어요. 저 천재예요. 네, 다음 저 천재예요. 1분 안에 깨줄게요.
아, 진짜 갇혔다고.
예, 혼자 잘하세요.
나
네, 버그. 저 천재라서 이거 1분 안에 깰 수 있어요, 저. 전 천재예요. 이거 거기 있거든요, 저한테. 여기 바로 여기서 가면 돼요.
나갔다 올게.
네, 나가세요. 네, 저 원래 천재였습니다. 이렇게 천재였냐고요? 몰라요, 저도. 야. 1분 안에 오는 방법은 마감 8. 맞아요? 자가만으로 방금. 노동하세요. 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아, 맞다, 맞다. 이거 설치.
야, 그거 설치하지 마라.
설치할 건데, 설치할 건데, 검은 설치할 건데.
그러시더니.
예.
아, 진짜 방문자로 하지 마.
방문자로 하지 마.
하지 마.
응, TP나 하지 마.
야, 이거 블럭 안 된다고. 이거 버그 아니라고. 방문자 때문에 그런다고.
응, 내가 하지 말랬는데.
어떻게 할 거냐고.
됐다. 예, 됐죠?
안 됐어.
응, 캘 수 있어. 응, 캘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안 된다.
야, 되잖아. 자, 나무 다 캐줍니다. 전 똑똑이니까 상자를 캘게요.
오, 나 똑똑
제 미쳤어요, 원래. 와우!
야, 연산자로 해줘.
싫어.
아니, 할 게 있다고.
뭔데?
아니, 여기 월드 이거 하냐고, 나.
응, 하지 마.
아니, 난 처음부터 깨야 된다고.
응, 그러니까 처음부터 해.
마루에 흔적을 캐고 갑니다.
네, 어디까지 오셨어요?
여기요.
오, 왔네. 왔어?
왔어, 친구.
응, 친구 왔어. 잘했어. 1번부터 하시고요. 저는 허리나 캘랍니다.
기다려봐.
전화 오네요.
잠깐만 기다려.
알겠어, 알겠어. 멈춰줄게.